해발 팔백삼십 미터 대관령 정상에 함박눈이 쏟아집니다. 도로 위에 눈이 쌓이기 무섭게 대형 중장비가 제설 작업에 나섭니다. 주민들도 새벽부터 눈 치우기에 바빠졌습니다.
한 새벽 한 다섯 시부터 나가지고.
강원 중북부 산지에는 이번 주에만 벌써 두 차례나 폭설이 내렸습니다. 이십팔 일 오후 두 시까지 내린 눈은 미시령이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로 가장 많았고 진부령 십삼 점 일 센티미터, 대관령 육 점 팔 센티미터를 기록했습니다.
그저께도 요 정도 왔는데 오늘이 좀 더 온 것 같아. 그저께는 날이 북해가지고 밑에가 녹아가지고 쌓였었고 오늘은 그렇게 많이 녹진 않았네요.
본격적인 폭설에 대비해 지자체도 팔을 걷어붙였습니다. 강릉시가 자체 보유하고 있는 제설 장비는 덤프트럭과 굴삭기 등 모두 열 대, 적설량에 따라 덤프 삼십여 대를 추가로 임차해 작업에 투입할 계획입니다. 강릉시는 눈 예보가 내려질 경우 도로별로 제설제를 살포하고 적설량에 따라 세 단계로 나누어 제설 작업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. 적설량이 삼에서 삼십 센티미터가량이면 시내 주요 도로의 눈을 우선적으로 치우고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에 달할 경우 제설 작업 중 쌓인 눈을 운반하는 작업과 함께 경찰과 군부대에 지원을 요청하게 됩니다.
기본적으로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자체 장비 또는 임차 장비로 대응이 가능하다고 판단을 하고요. 십팔 개 노선에 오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구간을 제설 작업을 하게 됩니다. 근데, 어, 정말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폭설이 내릴 경우에는 어, 군부대라든가.
강원지방기상청은 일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 사이 강원 산간에 일에서 오 센티미터 눈이 내릴 것으로 예보했습니다.
다음 주 십이월 일일 날 북쪽 기압골 영향으로 강원도에 또다시 비 또는 눈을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강원 영동 지역은 어, 다음 날 새벽까지 이 비 또는 눈이 이어질 걸로.
겨울철 제설 종합대책은 다음 달부터 내년 삼월까지 시행됩니다. 겨울을 앞두고 잇따라 내리는 폭설에 방재당국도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노지영입니다.